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어, 오늘도 복습입니다. 어, 근데 이제 또, 또 다른 분 거고요. 또 오늘은 다른 때와 달라서 유용한 정보가 구석구석 많이 숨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끝까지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되는 그런 복습 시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볼게요. 어, 일 번은 보시다시피 중투예요. 뿌리가 아주 약했던 중투인데 어, 바크로 심어서 뿌리를 어느 정도 내리게 하셨네요. 뿌리 두 가닥 약하지만 내렸고요. 저는 바크가 그 난균을 활성화시키는 기능을 한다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어서 어, 시도를 해봤던 거고요. 뭐 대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말씀을 들은 적은 있어요. 바크 뿌리 나쁜 건 바크로 심어서 하면 잘 뿌리 잘 내린다고. 근데 뭐 마사도 잘 내린다고 하고 상토도 잘 내린다고 하고 뭐 그러는데, 어, 그거는 각자 이제 그 환경에 따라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 바크로 해가지고 뭐 거의 성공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분은 제가 위탁드린 거는 무조건 가져오지 마세요. 단돈 만 원을 받더라도 처리해달라고 그러시는데, 어, 요번 거는 그럴 수 없는 게 좀 있어가지고, 어, 저기를 하는데, 음, 그걸 감안하고 뭐하고 해서 이게 처음에 같이 위탁 가지고 왔었는데 지난번 소개 때 이 정도는 빼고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뿌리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도로 반납을 할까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런 것도 공부거리일 것 같고 또 이런 걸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도 계, 계실 거고, 음, 그 정도 가격이면 한번 해보지 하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첫 번째 이 중투 뿌리 두 가닥이에요. 이만 원 갈게요. 뿌리 두 가닥인데 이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도 중투예요. 어, 쏘다 보니까 철사가 감겨서 에이 이건 아니다 하고 내놨었거든요. 근데 뿌리가 의외로 괜찮네요. 여기 우선 보이는 것만 세 가닥 있고 저, 저 속에 또 있고 한 네다섯 가닥 정도 되니까, 어, 철사로 저렇게 고정을 시켜가지고 저렇게 해놓으니까 또 바크로 심어서 뿌리가 잘 내리는 것 같아요. 신화 쪽에 뿌리 잘 내리고 있어요. 그죠? 어, 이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좀 왜소하긴 해도, 어, 뿌리가 뒷대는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도 이제 안정적으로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중투는 이 번 중투는 오만 원 갈게요. 음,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진짜 복습이네요. 지난번 일 번에 있던 기엽이라고 할까, 뭐 하여간 입변이라 했던 그 기엽 입변입니다. 음, 설명 그때 충분히 드린 것 같고요. 음, 보는 각도에 따라서 난이 틀려 보이실 거요. 지난번에는 이렇게 놨었거든요, 아마? 이렇게 놨었을 거요. 근데 이렇게 놓으니까 좀 더 좋아 보이는 거 아닌가요? 딱 나와서 휘어지고 뭐 그나저나 복습이니까 삼 번이 기, 기엽입변은 사만 원 가죠. 사만 원 가고, 사 번은 서산반이죠. 이것도 뒤쪽 뿌리가 좀 나쁘다 그래서 제가 그걸 감안한다고 해가지고 촉수가 많음에도 지난번에 칠만 원 말씀드렸었나요? 음, 뭐 나는 뿌리가 좀 나쁜 거 그거 하나 빼고는 나무랄 데가 없는 난이에요. 음, 까닥지고요. 신화 이쁘게 올라오고요. 음, 좋은 꽃 기대할 수 있는 서산반. 그럼 요것도 복습이니까 육만 원 가고요. 어, 지난번에 요 오 번에 있던 요 친구가 산반이 나왔죠. 산반은 잘 나왔는데 꽃은 소심을 피우고, 소심은 해마다 피고, 어, 산반이 소-, 소심에 물릴 때가 있고 안 물릴 때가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원래 그 산반화는 들락날락 한다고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그만큼 산반화는 고정이 잘 안 돼요. 어, 산반, 이 산반 소심도 마찬가지였고, 지난번에 십만 원 말씀드렸죠. 복습 시간 팔만 원 갑니다. 그리고 육 번은 제자리는 제자리인데 좀 변신을 했습니다. 지난번 육 번에서 수정, 수정중투 이십만 원짜리 수정중투였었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좀 가볍게, 어, 인사드리려고 분주를 했습니다. 지난번 보여드렸듯이 이 전진 쪽에 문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잘 남아 있고요. 속장도 있고요. 신화 쪽에도 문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어요. 어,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지만 뒤, 제일 뒤쪽에도 초상해변은 많이 남았어요. 음, 결정적인 건 가격이겠죠. 어, 요 수정중투는 팔만 원 가겠습니다. 팔만 원. 그리고 칠 번은 앞에 육 번에 이제 뒤쪽이죠. 뒤쪽인데 더 우람해요. 더 우람하고, 예, 보시다시피 지금도 저렇게 남아 있어요. 어, 여긴 나사지도 보이네요. 나사지도 보여요. 음, 뭐 굳이 뭐 더 설명은 필요 없죠. 칠 번 수정중투는 음, 앞에 거하고 형평성을 비교해서 뒤쪽이니까 조금 가격을 내리는 기분인데 우람한 튼튼한 세 쪽이니까 요건 십만 원 갈게요. 아, 그리고 이제 팔 번은 황수정입니다. 진짜 공부거리예요. 지난번에 제가 이걸 굉장히 고심을 했죠. 지난번에 십 번에 있었죠. 원래 황수정이라는 황도화는 대단한 난일 겁니다. 잎 자체가 이거하고 좀 틀려서 단엽에 가까운 그런 두화변인데, 어, 우리 일행들을 동원시켜가지고 조사를 시켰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이 황수, 황수정이라는 게 논란이 많았던 난인가 봐요. 원래 그 등록품 황수정은 뭐 말할 거 없이 엄청난 고가일 거고요. 오리지널 황도하니까 어, 형광색에 있는 꽃잎에서 뭐 어쩌고 수정같이 이뻐서 황수정이라 이름 졌다는 뭐 그런 이름부터가 대단한데, 그렇다면 그 진짜 황수정이라면은 당연히 유전자 검사를 해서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 의뢰인께서 큰 저기 뭐 부담을 안 주시고 주신 거 봐서 이건 뭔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특별한 정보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요, 음, 이 황수정은 거래 매매 사례가 있더라고요. 우리 또 다른 일행께서 수고를 해주셔서 찾아준 게 도뜨리 밴드에서, 어, 경매가 진행된 적이 있더라고요. 시작가 칠만 원에 십오만 원에 낙찰됐나 그랬죠, 두 촉에. 어, 요것도 촉수는 뭐요? 두 쪽에서 한 촉 다른 거고 벌도 있고 그러니까, 대신에 이게 어제 먼저 번에 보내드릴 때 뿌리가 좀 약했죠. 어, 그런 사연 있는, 또 꽃은 뭐 나무랄 데는 없는 거죠. 진짜 황수정을 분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교묘하게 비슷한 이 황수정, 어, 그런 식으로 많이 유통이 됐나 봐요. 요거 십만 원 갈게요. 어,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구 번은 자리 한 자리 이동했습니다. 홍송, 홍화소심 홍송. 어, 설명은 그만 드릴게요. 지난번에 십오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십삼만 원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도 고민인 게, 지난번에 제가 그 이거 뭐 명품 산반에서 오십만 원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비싸게 사셨다는 느낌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신, 새쪽 신화 저렇게 잘 나온 걸 그 신화값을 포기해서도 산값만 달라고 받아달라고 그렇게 의뢰를 하신 건데, 아, 참 안타까운 난이죠. 여기서 이제 교훈을 하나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난을 잘못해서 비싸게 사면은, 음, 본전 생각도 나고 쉽게 처분하기 어렵잖아요. 이제 그렇게 사시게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이렇게 봐서 뭐 요즘에는 이제 그 뭐 직거래 장터가 됐고 유튜버도 됐고 난을 구입하실 수 있는 루트가 여러 군데 있으니까, 음, 특히 밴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음, 물론 이제 그 거기에는 가짜도 많이 아직은 유통이 돼요. 밴드도 그렇고요, 직거래 장터도 그렇고요. 특히 조직 배양난이나, 어, 일본 춘란이 많이 섞여 있고요.
이제 그런 걸 분별하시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 실력이 늘고 뭐하고 하는 건데, 어, 대신에 이제 그 정상적인 가격은 아니지만 비슷한 가격은 유추해 볼 수 있어요. 터무니없이 싼 거는 아, 백난 아니요? 일본난 아니요? 이렇게 의심해 보셔도 좋고요. 음, 그거하고 이제 비교해서 너무 비싸다. 저건 진짜 한국 춘란인데 과연 그때 이렇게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는 가끔 그렇게 하거든요. 저걸 사서 신화를 받아서 가격 내리는 거를 충당하고도 남을 수 있을까? 그걸 고민을 하면서 구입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상인분들께서 취급하시는 경우에는, 어, 재고 부담도 있으시고, 상인분들은 재고 부담도 있고, 어, 마진도 챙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난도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재고 부담, 그 마진이 포함이 됐는데 그게 좀 많이 포함됐던 그런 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부담스럽고 고가라고 생각되는 난은 사실 때 신중을 기하셔야 돼요. 어, 그게 이제 이 난이 주는 교훈일 것 같고요. 어, 제가 이게 오십에 이제 그, 그렇게 제안을 드리고 가져왔었던 건데, 음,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난값이 내렸으니까, 전체적으로 내-, 난값이 내렸으니까, 의뢰인께 부탁해서 좀 더 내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그렇다고 이제 오십 받아 드린다고 했다가 안 팔린다고 해서 연락 없다고 해서, 어, 도로 갖다 드리는 거가 잘하는 건지도 그렇고, 조금쯤은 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한 사십오만 원 정도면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 볼 만한 거 아닌가. 예전부터는 좀 많이 받는 그게 이제 유행처럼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아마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적정 마진을 받으려고 노력들을 하실 겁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그래도 어쨌든 너무 비싸게 주고 사면은 이처럼 고생을 하게 된다는 건 잊지 마시고요. 자, 아, 사십오만 원입니다. 어, 사십오만 원에 안 나가면 이제 제가 제안 드렸던 거니까 다시 갖다 드리는 게 맞아요. 아, 어떠셨나요? 오늘 복습 시간은 꽤 유익한 시간이지 않으셨나요? 어, 참고하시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질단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